호이초이부부. 안녕하세요, 초이입니다. 저는 지금 이렇게 보이시나요? 딱 지금 21주 0일차이고요. 중기에 접어들었습니다. 임신하면서부터 배가 점점 불러오는 등 몸의 변화들을 경험하기 시작하면서 아, 이런 게 진짜 필요하구나 하는 것들이 하나씩 생기더라고요. 오늘은 제가 임신 중기까지 실제로 직접 써보고 정말 좋았던 제품들 5가지를 추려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얼른 빨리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아이템은요, 제가 요즘 가장 애정하는 신발이에요. 바로 나이키 고 플라이이즈 운동화입니다. 임신 중기 들어면서부터 가장 힘든 게 뭔지 아세요? 저는 신발 신는 게 너무 불편해졌어요. 배도 나오고 허리를 이렇게 숙이는 게 점점 불편해지잖아요. 그러다가 남편이 저를 위해 선물해준 신발이 있어요. 바로 나이키 우먼스 고 플라이 이즈입니다. 이게 진짜 신세계였어요. 이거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발만 쏙 넣으면 쫙 신어지는 구조여가지고 허리를 숙이지 않아도 되더라고요. 진짜 너무 편해요. 원래는 편한 운동화로 유명한 스케쳐스 고워크도 잘 신고 있었거든요. 근데 끈 있는 운동화는 끈이 풀리면 매번 허리를 숙여야 하고 바로 신고 벗기 불편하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리고 슬리퍼는 신고 벗기는 편하지만 벗겨질 위험이 있고 사이즈가 정확히 맞지 않으면 발목을 삐끗하게 될 위험이 있어요. 그래서 요즘엔 자연스럽게 이걸 더 자주 신게 되더라고요. 발만 쏙 넣으면 자동으로 신겨지는 핸즈프리 구조에 쿠션감이 좋아서 오래 걸어도 발이 편안하고, 그리고 안 이쁘면 신지 않는 저인데 무난하고 깔끔한 디자인이라 데일리 룩에도 코디하기 좋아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요즘 이거를 매일 신고 있는 편인데요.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남편도 좋다고 느껴서 남편도 허리 디스크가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를 더 구매를 했습니다. 요건 지금 검정색인데 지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새 상품으로 지금 아직 안 신었거든요. 지금 아직 택도 제거를 안 했어요. 요렇게. 이번에는 깔끔한 하얀색 화이트이고요. 남편이랑 같이 커플템으로 요렇게 맞췄습니다. 둘 다 샀어요. <laughs> 신어봐요. 뭐.
오, 편하지? 오, 자기 러닝할 때도 쓰면 되겠다. 벗어봐. 슉, 슉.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지금 이 신발 같은 경우에는 제 발 사이즈 정 사이즈에 구매를 했는데요. 임산부들은 아무래도 중기 이후로 갈수록 발이 붓기 시작하거든요. 정 사이즈보다는 한 사이즈 up해서 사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전 새로 구매한 거는 제가 원래 245 사이즈를 신는데 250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저처럼 임신 중인 임산부들 뿐만 아니라 허리 디스크 등 허리 통증으로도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남편분들도 임신한 아내한테 선물하면 센스 있다고 소리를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한번 꼭 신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은 두 번째 제품인데요. 이 나이키 고 플라이이즈가 저의 외출을 책임지고 있다면 실내에선 자주 브랜드의 이 지압 슬리퍼가 저의 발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임신 중기부터 발이 진짜 많이 붓고 저는 솔직히 족저근막염에 아킬레스건염까지 있어서 지금 무지외반증도 살짝 있거든요. 그래서 발이 진짜 많이 아프고 힘든데 그래서 집에서도 평평한 데보다는 이런 지압 슬리퍼가 저한테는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이게 지금 발등을 이게 찍찍이로 돼 있어가지고 발등도 조절하실 수가 있고 여기 보시면 뭐 신장에 좋다, 뭐 췌장, 방광, 생식기관 요런 글도 써 있어요. 자세히 보시면. 그리고 솔직히 지압 슬리퍼 돌로 돼 있는 건 너무 아픈데 이거는 그렇게 아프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실내에서 자주 신고 다녀도 돌기가 세게 아픈 느낌은 아니고 적당히 자극을 줘서 혈액순환이 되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밖에서 오래 서 있으면은 발바닥이 뻐근해지잖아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날 때 또는 집에 돌아오면 제일 먼저 이 슬리퍼를 신어요. 임신 중에는 발 붓기 관리가 진짜 중요해서 집에서 이런 슬리퍼 하나 신는 걸 강추드려요. 세 번째는 임산부 속옷입니다. 이거는 두 번의 임신과 출산의 경험이 있는 제 동생이 임신 축하 선물로 보내줬던 선물인데요. 이 수유브라랑 그리고 팬티인데요. 처음에는 그냥 평소에 속옷을 입었는데 15주 이후부터는 배가 점점 불러오니까 일반 속옷이 너무 꽉 조이고 불편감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배를 감싸는 전용 이렇게 보시면 팬티가 있는데 지금 너무 크죠? <laughs> 이렇게 배를 감싸주기 위해서 되게 큰 팬티인데요. 이 팬티 바꾸면서부터 정말 편해졌어요. 팬티는 A2F 브랜드 제품이고 마미톡에서 동생이 구매를 했다고 합니다. 사이즈는 110 사이즈인데 <laughs> 솔직히 너무 크기는 커요. <laughs> 그래서 처음에 입었는데 줄줄 내려가서 처음부터는 입지 못했고 지금 이제 중기 넘어가면서 배가 점점 나오니까 그래도 내려가지는 않고 조금 배를 감싸주고 편하더라고요. 또 제가 구매를 한다면 좀 더 작은 사이즈로 구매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브라도 이제 기존에 와이어 있는 거랑 또 그리고 seamless 브라를 입고 있기는 했는데 그것도 점점 가슴이 약간 커지다 보니까 좀 불편하더라고요. 기존에 입고 있던 게 많이 늘어나기도 한 상태여가지고 동생이 이거를 선물을 해줬는데 좀 넉넉한 사이즈라서 그런지 저한테 너무 편했어요. 사소한 거지만 그 하루 종일 입는 거니까 확실히 그 차이가 크더라고요. 이 수유브라는 브랜드는 무젤이고 사이즈는 3X라지입니다. 처음에는 너무 클까 걱정을 했는데 전혀 크지 않고 이 가슴통이 커져서 그런지 너무 편하게 입고 있는 브라입니다. 네 번째는 바로 푸룬주스입니다. 임신 초기부터 마시기 시작했는데요. 초기에 변비가 너무 심해서 고생을 좀 했거든요. 근데 푸룬주스를 마시니까 다음날 아침이 진짜 편했어요. 지금은 철분제도 같이 먹고 있어서 여전히 푸룬주스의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냉장고에 항상 한 통씩 채워두는 필수템이에요. 이거는 노브랜드 푸룬주스 제품이고요. 또 솔직히 다른 곳에서 다른 걸로 구매하셔도 상관없는데 용량이 커서 좋더라고요. 저는 하루에 한 컵, 100에서 150ml 정도 그냥 한 컵 마시고 있고 아침 공복에 마셔주는 편인데 100ml당 당류가 14g, 14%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당분 함량이 좀 높은 편이어서 당뇨 전 단계나 임신성 당뇨 진단을 받으신 분들은 꼭 의료진과 상의해서 드셔야 합니다. 그리고 철분제와 먹을 때 좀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푸룬주스에 폴리페놀 성분이 있어서 철분 흡수를 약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철분제와는 시간 간격을 한두 시간 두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 아이템은 바로 일리윤 튼살크림입니다. 이거는 아마 임산부들은 많이 알고 계실 거고요. 저는 일리윤 제품을 쓰고 있는데 향도 이렇게 보시면 향도 자극적이지 않고 흡수도 빠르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되게 뭔가 바르는 거를 귀찮아하는 편인데 이렇게 딱 눌러가지고 쉽게 짤 수가 있어서 너무 편한 것 같아요. 샤워 후에는 꼬박꼬박 바르는 게 루틴이 됐어요. 또 자기 전에 한 번씩 그 태담 시간 <laughs> 가지면서 남편도 튼살크림으로 발라주고 있는데 그게 또 은근히 힐링되고 기분이 좋더라고요.
임금아, 엄마 힘들다. 그만 고생시키고 잘 크고 나와라.
그리고 무엇보다 끈적이는 걸 제가 좀 못 견뎌 하는 편인데 끈적이지 않아서 좋아요. 쿠팡에서 3개 묶음으로 사둬서 넉넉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21주차 중기에 접어서 임산부인 제가 잘 쓰고 있는 추천템 5가지를 소개해봤어요. 처음에는 그냥 있으면 좋겠다 였는데 지금은 없으면 하루가 불편할 정도로 생활템이 됐답니다. 특히 제가 소개한 제품 중 아마 한 가지를 꼽으라면 이 나이키 고플라이 이즈는 정말 없으면 불편하다 싶을 정도로 제 필수템이라서 임신 중이신 분들은 한 번쯤 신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저랑 비슷한 시기에 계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여러분은 어떤 아이템을 잘 쓰고 계신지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제품 정보는 더보기란에 정리해둘게요.